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우리가 문법의 개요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이제는 문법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밝혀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칼동사, 단순 능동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칼동사는 능동태라고 했죠. 주체가 자신이 권한을 가지고 주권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4장 27절 말씀입니다. 가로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인자와 성실을 끊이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 이삭 신부감을 찾기 위해서 엘리에셀에게 명령을 했죠. 밧단 아람에 가서 이삭의 신부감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때 엘리에셀이 밧단 아람에 갔을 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호와를 찬송한다 그랬습니다. 찬송한다라는 단어가 바라크입니다. 바라크라고 하는 동사는 찬송의 의미도 있고 축복의 의미도 있습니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또 무릎을 꿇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칼동사 능동태를 쓰고 있는데요. 누가 찬송을 하는가라는 것을 발견하면 됩니다. 그 주체를 발견하시면 되겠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찬송하는 주체는 엘리에셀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 능동태 동사의 주체는 엘리에셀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자, 밧단 아람에서 아브라함의 동생 집을 잘 찾았다라는 거겠죠. 나를 인도하사 그랬어요. 나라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끌다, 인도하다, 안내하다. 하나님께서 엘리에셀을 잘 이끌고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때 당시 아브라함이 살던 곳에서 밧단 아람까지 가려면 거의 한 400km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 길을 갈 때 어려움도 있었겠죠. 근데 엘리에셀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잘 밧단 아람에 도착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7절 말씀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그랬습니다. 자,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그럼 에서와 야곱이겠죠. 가달이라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성장하다, 크게 되다, 커지다, 강해지다 이런 뜻인데요. 점점 성장해 가니까 힘도 세어지겠죠. 그래서 강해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문법을 보니까 Q, 칼동사, 능동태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장성했다라는 것은 능동태, 주체가 누구겠습니까? 그 아이들이겠죠. 그러면 에서와 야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본문 속에서 능동태, 누가 주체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다 그랬습니다. 자, 익숙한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야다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야다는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네요. 이 야다라고 하는 동사의 뜻을 보니까 알다, 이해하다, 경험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이 능동태의 주체가 누구인가를 발견하면 됩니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다. 그러면 여기에서의 익숙한 사냥꾼은 에서라는 거겠죠. 그래서 칼, 능동태는 에서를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출애굽기 14장 27절입니다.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들을 홍해 바다에서 다 몰살을 시켰습니다. 회복된지라 그랬어요. 슈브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돌아가다, 회복하다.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슈브입니다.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칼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 칼동사는 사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사물에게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다의 힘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이 능동태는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바로 바다라는 것이죠. 바다가 원래 상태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하셨고 애굽 군대들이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하셨다. 회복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슈브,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하셔서 애굽 백성들을 홍해 바다에서 몰살을 시켰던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바다의 힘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어요? 능동태, 바로 홍해 바다가 원래 상태로 돌아왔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했다 그러고 했습니다. 애굽 백성들이 홍해 바다 가운데 들어오니까 물이 원래 상태로 돌아오니까 도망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열심히 도망하는 겁니다. 누스라는 동사입니다. 도망하다, 달아나다, 탈주하다. 근데 보니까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어요. 그럼 물을 거슬러 도망했다. 그러면 여기 도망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애굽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칼 능동태 동사는 애굽 사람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본문 속에서 주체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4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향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그랬어요. 여기도 칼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이 모든 일을 보고 있는 거죠. 모세가 백성들에게 재판하는 모든 모습을 보고 있다. 그럼 여기서 능동태 동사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능동태의 주체를 발견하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그랬어요. 백성에게 행하는데 아사라는 동사입니다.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 형성하다. 그럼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한다. 여기도 보면 능동태 칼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행하는 주체가 누군지를 발견하면 되겠죠. 모세를 의미해주고 있죠. 모세가 열심히 일하는데 이드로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 조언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민수기 9장 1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라고 말씀합니다. 행진하였다라는 단어를 보니까 나산데 뽑아내다, 출발하다, 떠나다, 여행하다. 이건 천막 말뚝을 뽑아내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칼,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행진하였던 주체, 능동태의 주체가 누군지를 본문에서 발견하면 되겠죠. 이스라엘 자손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행진하였다. 천막 말뚝을 뽑고 행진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을 쳤다 그랬습니다. 나하, 진을 쳤는데 하나라고 하는 동사죠. 여기도 칼, 능동태 동사입니다. 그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친 주체가 누군지를 보면 되겠죠. 이스라엘 자손들이겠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열심히 천막을 쳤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칼 능동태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18장 7절 말씀입니다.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주었다라고 했는데 나탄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주다, 놓다, 세우다라는 뜻이죠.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다 그랬는데 이 주은 주체를 보면 되겠죠. 여기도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다. 그럼 내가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능동태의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너희가 강성한다고 했는데 하자크라는 동사죠. 자, 하자크라는 동사인데 강하다, 견고하다, 튼튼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너희가 강성한다고 했는데 능동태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너희가 강성해진다라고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강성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랬어요. 야라쉬라는 동사입니다. 상속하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가나안 땅을 상속받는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능동태의 주체는 누구겠습니까? 너희가 하겠죠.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 말씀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그랬습니다. 너희를 심히 두려워한다 그랬습니다. 나팔 동사죠. 여기도 보면 칼, 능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우리라는 거죠. 바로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능동태 동사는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여성 3인칭 단수를 쓰고 있는 것을 보면 기생 라합이 너희들을 심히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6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수 곧 7년 된 둘째 수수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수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수수를 끌어오라 그랬어요. 라카흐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수수를 끌어왔다라는 것은 칼 능동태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능동태 주체가 누구겠습니까? 기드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기드온에게 수수를 끌어와라. 그런데 여기서 하나 또 볼 수 있는 것은 이 능동태는 또 하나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미해주고 있죠. 여호와께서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누구에게요? 이 능동태 주체 바로 기드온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랬어요. 같은 개념이겠죠. 하라스, 헐어버리는 겁니다. 파괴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능동태 동사를 썼습니다. 바알의 제단을 헐라고 명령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 이것을 직접 수행하는 사람은 기드온이다라고 이 능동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칼 능동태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본문 속에서 이 능동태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발견했습니다. 능동태는 두 가지 개념으로 볼 수가 있죠. 명령을 하는 여호와, 또 기드온, 또 사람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물도 능동태로 쓰여질 수 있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칼 능동태를 통해서 히브리어 원문을 보시면서 주체를 발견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